안녕하십니까, 청해농원TV 김태입니다. 저번에 양봉 도미상을 꾸몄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뭐 10월 달에도 이렇게 해보니까 잘 되더라고요. 잘 되고, 중요한 건 단계 문제가 아니고 이제 월동을 놔야 되니까 결국에 이제 됐다고 그러면 이제 뭐 경기 성공하고 여왕이 이제 신앙이 됐겠죠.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벌 양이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뭐 월동 자격공이나 그러잖아요. 이제 그 정도 양이 돼야 되는데 당연히 이제 뭐 한 장으로 이렇게 분봉 시키니까 양이 이제 적죠. 이제 강군에서 결국에는 이제 보충을 하고, 그리고 이제 뭐 토종벌도 저 같은 경우는 보충을 해서 이제 벌을 좀 늘려야죠. 그래도 어느 정도 되고, 그리고 뭐 전기 가온을 해준다 그래도 결국에는 적절한 양을 벌 그 양이 돼야 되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갖춰야죠. 중요한 건. 일단 뭐 됐나 확인해 볼게요. 지금 벌이 많이 활동하진 않는데 꽃가루를 물고 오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뭐 확실히 이제 성공한 거는 같고 일단 한번 확인해 볼게요.
조심 조심.
네, 한 장이죠? 굳이 이제 지금 쏠 수도 있겠는데. 벌 양이 작죠? 보니까 여왕 보이죠, 신앙. 이제 산란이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배가 이렇게 크질 않거든요.
9월 달에.
아무튼 지금 유충을 키우고 있고 알이 많이 찍혀 있진 않아요.
잠깐만. 알이 안 보여.
잠깐만. 키우고 있죠. 이게 로얄 젤리가 채워져 있죠. 그리고 알도 보이는데 카메라로 잘 보이진 않을 거예요.
두 개.
이게 벌 양이 원체 적다 보니까 그러니까 많이 산란 나가는 건 아니고, 그러니까 신앙이라 이렇게 많이 산란도 나가지 않고 있고 벌량도 적으니까 뭐 좀 적게 나가겠죠. 아무튼 뭐 확실히 뭐 성공하는 거는 하는 거 맞는데, 중요한 거는 이쪽도 알이 띄엄띄엄 보이는, 이제 나기 시작해. 벌량이 너무 적죠? 아무튼 뭐 10월 달에도 뭐 숯벌만 있고 그러면 성공 잘합니다. 결국에는 아무튼 월동을 하기 위해서 이제 자격군을 만들어 줘야 되겠죠. 근데 중요한 거는 벌도 지원을 해주고 밥장도 지원해주고 이제 그렇게 해야 됩니다.